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는 홍길동처럼 여기는 인천 서구에 있는 오토플러스 리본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믿차에는요, 완전 엄청난 고강도로 정말로 피땀 흘려서 <laughs> 관리된 중고 자동차로만 가득할 예정입니다. 자, 칠 일 동안 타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리본카인데요. 자, 이 차량 아까랑 똑같은 차량이죠. 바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그랜저IG 삼 점 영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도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어, 아까 전 차량보다 만 정도 덜 탄, 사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이 맞긴 한데 프론트 휀다 부분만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가격보다도 관리된 걸 보신다면 오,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에스까지도 이 리본카 자체 내에서 해주신다고 하고요. 어, 더 자세한 건 바로 저희 리, 어, 바로 위에 있는 문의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그랜저IG 삼 점 영 GDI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아름다운 짜세가 좋은 블랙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도 오포크 모양의 미쉐린, 고사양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창문 라인이라든가 곳곳에 크롬 느낌이 굉장히 멋스러움과 세단의 품격을 높여, 높여주고 있고요. 자, 디퓨저 라인도 크롬으로, 그리고 어, 아, 네, 머플러, 머플러도 크롬으로, 가운데 있는, 어, 테일 램프 아래쪽에도 크롬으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랜저 네, 삼 점 영 모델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어, 고급 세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골프백을 가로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안쪽에는 보스턴백 짜리 딱 나오죠. 자, 깊, 깊이 스키스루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수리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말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도 지금 아까랑 똑같은데 이사오사오와 십팔 인치 트레이드는 어이구 더 좋네요. 키로수가 사만 정도 탔다 보니까 지금 키로수 비해서도 지금 타이어가 네 짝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그랜저IG 삼 점 영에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열선 시트, 그리고 어, 좀 빡빡하네요. 새 거 같아가지고. 자, 지금 이렇게 가운데에도 엄청 깨끗한 거 손 지문 하나 없고요. 컵홀더 자리 나와 있죠.
자, 리본카의 대부분 자동차들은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무드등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지의 무드등인데요. 자, 엘이디 느낌으로 은은하게 네, 되어 있죠. 자, 이 열의 열선 시트와 수동 형태의 선커튼 확인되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로 저를 반겨주고 있고요. 그랜저 도어 스커프 위에 메탈 느낌으로 이렇게 로고가 써 있습니다. 와우, 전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세단을 타면은 이렇게 저한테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이 차량 에이씨씨 가능합니다. 자, 브이알과 기본적인 볼륨 버튼, 현대 앞쪽에 사만 오천사백삼십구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 어우, 너무 조용해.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사각지대 경보등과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왼쪽 편에 미끄럼 방지랑 같이 들어가 있고요. 자, 대시보드 자체도 굉장히 깨끗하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 터치가 가능한 팔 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저는 진짜 리본카가 너무 신기한 게 에어컨을 틀잖아요. 무색무취입니다. 네, 에어컨만 틀어도 이 차의 연식을 좀 느낄 수 있거든요, 솔직히. 자, 유에스비 포트와 충전 단자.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에코 모드 네 가지고요. 자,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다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까지 있네요. 가운데에는 아주 깨끗하게 armrest와, 네, 지금 이거는 내부 세차를 했다고 하기도 애매한, 원래 이렇게 안 썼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네, 조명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어, 굉장히 깨끗한 실내와, 어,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단의 기준이 되는 바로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이 차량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칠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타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어, 여러분들께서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믿차와 오토플러스 리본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릴게요.